안녕하세요. 햅방의 윤건중 팀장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 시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동 드릴을 이용해서 또 나사못을 이용해서 어, DIY 제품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오늘 사용할 재료는 여러분들께서 흔히 볼 수 있는 어, 합판, 일반 합판 재료를 사용해서 어, 요즘 유행하는 핫하디 핫한 캠핑 수납 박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어, 오늘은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반제품을 이용해서 어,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어, 박스의 크기가 어, 정해지고 그 사이즈에 맞게 작업 순서에 따라서 어, 나사못을 박을 자리를 먼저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는 이 판재를 가지고서 그 못자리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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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해 주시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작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선타공을 하기 위해서는 어, 전동 드릴을 사용해서 어, 비트를 고정하고 그 비트를 이용해서 어, 나, 표시된 나사못 자리에 미리 뚫어주는 것도 하나의 팁이겠죠. 자, 몸통을 먼저 조립을 하겠습니다. 아, 전동 드릴을 사용해서 자, 피스를 고정하고 피스 나사못을, 자, 접시 나사못을 이용해서 뭐 여러분도 쉽게 이 작업을 네, 상판 라인 꼭 맞춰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어떠세요, 여러분? 예, 다 좋은데 어, 왠지 좀 밋밋하네요. 나무의 어, 결도 보기는 좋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이 캠핑 수납 박스는 외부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어, 물기나 습기에 인해서 오염이 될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편하게 관리를 하시려면 페인트 작업이나 오일 스텐을 발라줌으로써 좀 더 나은 품질을 유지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음은 그러면 페인트 작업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페인트 작업을 하기에 앞서서 아, 여러분들이 아, 이 바탕면을 좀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어, 사포가 필요합니다. 아, 이 사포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어, 굵기에 따라서 번호가 다릅니다. 번호가 낮으면 굉장히 굵고 어, 거친 면을 어, 정리할 때 사용하는 거고, 번호가 높을 때는 어, 굉장히 부드럽게 어, 바탕면을 정리할 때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우선 바탕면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모서리부터 이렇게 정리를 깔끔하게, 이게 자꾸 말에 안 들어요. 네, 정리해 주는 거. 그냥 막 갑니다. <laughs> 자, 이렇게 골고루 펴면서 도면을 칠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색깔 아주 누가 골랐는지 아주 좋아요. 어, 이거 페인트 작업할 때가 제일 재밌네요. 여러분도 페인트 작업할 때, 어, 재미를 느끼실 겁니다. 어, 페인트가 완료됐고요. 어, 근데 음, 왠지 좀 뭐가 밋밋하네요. 네. 눈썹을 안 그렸죠? 어떠세요? 완료됐습니다. 자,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되고요. 이렇게 해비타트 로고처럼 표현하고 싶을 때, 어, 시중에서 판매되는 예, 이렇게 스텐실 롤러를 어, 구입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표현하고자 하는 어, 부분에 어, 그려주시게 되면 어, 더 좋은 퀄리티의 작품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어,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감성 캠핑 수납 박스를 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DIY 이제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대박 꿀팁을 모아 모아서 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뿅!